Significantly, 음, markedly. Mark가 기념하다라는 뜻이 있다는 것 좀 기억을 해주세요. 자, monumentalize인데요. Monument가 기념물이란 뜻이죠. Monument까지가 기념물이라는 뜻이에요. 기념물. 유적이라는 뜻도 있고요. 유적. Monument. 자, 다음에 어근을 보면은 메모가 있죠. 왜 자서? 네, 끄세요. 메모. 자, 메모. 지난 일을 메모해 놓는 거죠. 그죠? 내가 살아오면서 있었던 일들을 그때그때 메모. 메모해 놨다가 책으로 쓰면 그걸 뭐라 그래? 회고록이라고 하죠. 회고록. Memorial, 어, 기념물이고. 제일 중요한 단어가 나왔습니다. Commensurate. 어, 지금 자는 게 그렇게 좋아?
어,
아, 정신 차리겠죠? 자, commensurate. 같은 크기의, 뭐 같은 정도의, 어디 어디에 상응하는, 비례하는. 비례하는에 동그라미 치고 같은 크기의 동그라미 치고요. 자, 함께 man 사람이 commensu 슈 서, 서 있네요. 함께 사람이 서 있어요. 자, 우리 줄다리기 할 때, 줄다리기 할 때, 학교에서 줄다리기 한대요. 그러면 사람들이 이렇게 쫙 서 있을 거 아니야. 여기를 기점으로. 자, 그래서 줄다리기를 합니다. 이때 꼭 환준이가 나타나죠. 그렇죠? 환준이가, 야! 가만히 있어봐. 사람이 한 개 지금 서 있어요. 사람이 줄다리기 하려고 한 개 딱 서 있는데 가만히 있어봐. 그리고 나서 환준이가 뭐 하죠? 인원 세잖아요. 그죠? 왜? 같은 크기인지 똑같이 비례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꼭 인원을 세요. 그죠? 같은 정도의 사람이 있는지. 자, 너 신경 쓰지 마세요. 자, 그래서 같은 크기에서 같은 정도의 동의어로 equivalent 쓰고요.
자, equivalent 갑시다. Valent는 value예요. 가치죠. 가치가 the same이야. The same. Equivalent. 가치가 같은 거죠. 어. Equivocal은 뭡니까? 애매한이죠. 목소리가 같은 거예요. 선생님하고 똑같은 목소리가 학교 갔더니 또 있는 거야. 어? 하지석 선생님 아니야? 하고 애매하죠. 애매한, 모호한이죠. Ambiguous. 아, 안 한다. 그러면 univocal은 뭐야? Univocal은 목소리가 하나뿐이 없어요. 딱 들으면 누군지 알아요. 그래서 명확한이죠. 명백한, 확실한 이런 뜻이죠. Clear의 뜻이에요. Clear. 잘 적어놓으세요. Univocal. Unambiguous의 뜻이겠네요. 그죠? Unambiguous. Univocal. 자, 어법 별표합니다. 어법. 아. 자, 여러분들은 저렇게 자지 마세요. 우리 저거 엄마한테 보내주자. 다 저거 하고 있으니 다 들려. 다 들려. 어떻게 자고 있는지. 자, commensurate 다음에 with 동그라미 치고 별표하세요. 어디 어디에 비례하여. Proportional 다음에 to 별표하고 얘 전치사입니다. 그리고 어디 어디에 비례하여 하나만 더 합시다. In proportion to.
나갈 때 조용히 하세요.
In proportion to. 여기에 절대로 the 쓰면 안 돼요. A 쓰면 절대 안 됩니다. 요것도 문법 문제 잘 나와요. 어디 어디에 비례하여. Commensurate 다음에는 with 쓰는 거예요. 논리 문제에서도 잘 나와. Collocation으로 풀어내야 되니까. 자, 봉급은 그, 그 일에 상응해야만 한다라는 뜻이죠. 봉급은 그 일에, 월급이라는 것은 내가 하는 일에 상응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맞아야 된다는 얘기죠. With와의 collocation 기억하세요. 왜? 보기에 proportional이 나오고 commensurate가 나오면 외대 문제예요. Collocation까지 물어보는 거. 자, on a par 동등한. 우리가 이제 골프에 대해서 좀 아는 사람 있니?
아,
좀 알아요? Even par는 뭐죠? Par라는 거는 열 번 만에 골인을 시켜야 되면 열 번 만에 골인을 시키죠. 그럼 파라고 하죠. 그죠? 파. 동등하게 쳤다는 얘기예요. Over par는 넘어서서 쳤다는 얘기죠. 그래서 on a par with를 씁니다. On a par with. 무엇 무엇과 동등한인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무엇 무엇과 동등하게라고 적읍시다. 하게. 자, 잘 들으세요. 시험 문제 얘가 나옵니다. 얘하고 얘하고 비교 대상 일치라고 적어요. 비교 대상 일치. 조금 더 할까요? 어? 비교 대상 일치. 얘가 중요해. 그래서 여기서도 be commensurate 다음에 with 빨간 거로 동그라미 별표 한번 하고요. 항상 비교급은 비교 대상 일치를 시켜야 돼. 옆에 좀 깨워라. 깨워. 흔들어 깨워. 어, 됐어요. 자, 이제 계속 합시다. 알았어요. 아. 자, commence 나왔습니다. Commence. 자, 시작하다, 개시하다, 학위를 받다, 학위를 받다. Commencement 파생어, 시작, 개시, 학위 수여식, 졸업식, graduation. 아니, 여기서 이제 질문이 나오죠. 시작은 입학이지 왜 졸업이냐고. 그쵸? 시작을 한다는 건 입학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졸업이 시작하고 같은 의미가 되죠? 졸업이야말로 새로운 삶의 시작이죠. 예를 들면 백수의 시작. 그죠? 취업을 못하면. 내가 의과대학을 졸업해야지 의사를 시작할 수 있잖아요. 학위를 받아야지 그 일을 할 수 있잖아. 그죠? 아, 졸업해야지 시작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시작과 졸업은 같은 개념입니다. 알았죠? 입학이 아니야. 동의어 봅시다. Begin, start, launch. 그쵸? 배 따위를 진수시키고 우주선을 발사시키고 전부 다 시작하는 거죠. 자, take up, 집어들다, 시작하다, 전공하다. 나는 역사학을 전공했어요. I took up history라고 하죠. I took up history. 전공했다라는 뜻도 있는 거야. Take up. 됐죠? 물론 이제 떠맡다라는 뜻도 있어요. Take up, 떠맡다. 음?
완전하게 딱 취하는 거잖아요. Up은 그 동사를 완전하게 만드는 거고, enter into. 자, enter 다음에 구체적인 장소로 들어가는 거면 타동사예요. into에 가입표하세요. 그런데 enter 다음에 into를 쓰면 시작하다입니다. 추상적인 장소에 들어가는 거니까 비즈니스를 시작하다, 대화를 시작하다, enter into conversation 하면 되는 거예요. 시작하다라는 개념이죠. 자, 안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시작하다 될 수 있죠. Get into 잘 나오죠. Get into 무엇 무엇을 착수하다죠. 시작하다. Break the ice. 자, 개시하다. 개시하다. 미팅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 여기 수업을 딱 들으러 오면은 조용해요. 왜? 분위기가 서로 모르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러다가 갑자기 누군가가 말을 꺼내죠. 그러면서 화기애애한 시간을 가질 수 있죠. 얼음을 깨는 거야. 얼음처럼 가만히 있는 그 분위기를 딱 깨는 겁니다. 그래서 얼음은 깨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딱딱한 분위기를 누그러뜨리기 위해 처음으로 입을 떼다. 예를 들면 둘이 이제 미팅 나갔어요. 한 시간 동안 차만 마시고 한마디도 얘기 안 하다가 금이가 첫 마디를 떼죠. 저 집에 갈게요. <laughs> 그리고 뭐 다른 얼음을 깨면 좋은 거예요. Cut no ice 하나 적어볼까요? Cut no ice. 아무 소용 없다라는 뜻이에요. 얼음을 못 깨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죠? 같은 말이 there is no ing잖아. There is no use ing. 뭐뭐 해봤자 소용없다라는 뜻이에요. 뭐뭐 해봤자 소용없다. 음. 자, break ground. 땅을 파다. 이게 요, 요, 요거 어, 조금 더 써보. It is no use ing 써보세요. 어, 문법으로는 뭐뭐 해도 소용없다인데 여기 다 in이 생략된 거예요. In이 생략된 겁니다. It is no use ing, there is no use ing, 뭐뭐 해도 소용없다. 자, break ground, 땅을 파면 시작하는 거죠. 땅을 파면 시작하는 거예요. 공사 시작하는 거잖아요. 똑같은 개념이 뭐냐 하면 embark예요.
Embark. Bark는 짖다라는 뜻도 있고 멍멍 짖다, 나무의 껍질이라는 뜻도 있고 그리고 돛이라는 뜻이 있죠. 돛. 배에 다는 돛이에요. 배에 닻을 올리면 출발하는 거죠. 출발이 시작하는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첫째, 승선, 승선하다, 탑승하다 이런 뜻이 있고요. 투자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세 번째가 시작하다라는 뜻이 있죠. 배 타면 시작하는 거예요. 돛을 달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시작하다, 착수하다 collocation이 있어요. 항상 embark 다음에 on을 쓰죠. 별표. Embark on. 승선하다, 탑승하다, 투자하다. 기업에 투자하는 거예요. 일 잘 시작하라고. 땅 파면 시작하는 거죠. 건물을 짓는 시작이 바로 땅을 파는 일이니까. Breakthrough는 뭐예요? 붙이면 명사입니다. 떨어뜨리면 동사고. Breakdown이랑 똑같은 거예요. Breakthrough, 돌파구잖아. 뚫고 지나가는 거예요. 돌파구. 그래서 획기적인 사건이 되죠. 획기적인 사건. 인 발전. 발전이 좋겠네. 획기적인 발전. 돌파하다. 그쵸? 동사로 쓰이면 돌파하다죠. 그래서 돌파하다. 돌파구를 찾다. 동사로 쓰이면. 명사로 쓰이면 붙였으면 명사, 떨어뜨렸으면은 저기 동사가 되는 거야. Break away는 뭘까 그러면? 브레이크. 마찬가지죠. 붙였으면 명사, 떨어뜨리면 동사예요. 분리, 탈출, 뭐 이런 뜻이죠. 분리되고 탈출되고, 뭐 탈퇴. 브레이크, 깨져서 멀어지는 거야. 하나였던 것이 깨져서 서로 분리되는 모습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commend. Commend, commend. 아까 나온 거 다시 하는 거야. 자, 빨리 할 수 있겠죠? Commend. 음. 칭찬하다. 그죠? 맡기다, 위탁하다. 아까 설명 다 했기 때문에 안 합니다. 자, 다음에 중요한 게 commend예요. 주의. 명령하다, 구사하다, fluently speak죠.
아직 안 끝나서 삼 번. 값을, 어떤 값을 받을 만하다라는 뜻이에요. 값을 받을 만하다. 네 번째, 경치가 좋다. 전부 다 명령하다에서 나온 겁니다. 내가 호텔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창문을 다 엽니다. 그러면서 명령하죠. 좋은 경치 나와라 명령합니다. 좋은 경치가 딱 나오는 거야. 어, 경치가 좋아요. 어, 이 호텔 좋은 값 나와라 하니까 좋은 값을 받을 만한 거죠. 좋은 영어 나와라 하니까 영어가 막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유창하게 구사하는 거죠. 이 네 가지 뜻 전부 다 알아야 돼요. 오케이. 호텔에서 창문을 딱 열고 명령하는 겁니다. 이 건물을 좋은 값을 받을 수 있게 해야겠구나. 좋은 값 나와라 하니까 값을 받을 만한 거예요. 좋은 어, 영어를 유창하게 하고 싶어. 좋은 영어 나와라 하니까 영어를 잘 구사하게 되는 거고. 좋은 경치 나와라 하니까 좋은 경치가 나오는 거고. 그는요, 영어를 잘 구사한다죠. 그 호텔은 전망이 좋다죠. 그렇죠? 전망이 좋다. Recommend 추천하다, 칭찬하다. Censure 아이고 지겼습니다. 김형사, 아 제가 확실히 확실히 하겠다고 세게 얘기했잖아. Censure. 그런데 경제를 살리겠다고 확실히 세게 확신을 하다가 경제를 망쳐서 비난받은 거고요. Countermand 취소하다, 철회하다. 그렇죠? 음. 자, 중국집에 갑니다. 이것저것 다 처먹었는데 현우가 갑자기 만두 하나 추가요 합니다. 근데 배 터져서 못 먹어요. 그러니까 무슨 만두야 이 새끼야 하면서 카운터에 가서 만두 취소하죠. 카운터에 가서 만두 취소합니다. 그렇죠? 어, reprimand. 아우,